외삼촌 가족이랑 계곡에 놀러 왔어요. 찌우비니TV 즐거운 물놀이 시작! 비니는 돌멩이 던지나 바빠요. 숙모도 돌멩이 줍느라 바쁘네. 힘내해요 정말. 퐁당퐁당 돌을 던지다. 우리 비니 정말 잘 던지네. 숙모는 다리가 아파도 잘 놀아줘요. 째고 째고 냐냐. 허, 허, 준이야 너무 큰 거 아니야? 우와, 아빠가 송사리를 잡았다. 튜브에 보관. 삼촌은 더 큰 걸 잡았네. 준이야, 누나 물총을 만지면 어떡해. 누나 물놀이 해야 된다고. 뿌잉뿌잉. 난 더 크면 누나가 빌려줄게.
잘하네.
오차, 너도 돌멩이 놀이 해. 우리 주인 너무 귀여워. 누나의 물총 실력 어때? 너무 시원한 물놀이 좋아 좋아. 나의 물총을 받아. 야야! 비니도 수영 잘하네. 비니는 엄청 잘해서 최고 최고 해야겠다. 뿌이뿌이. 미나야, 그렇게 규빈이가 정말 예뻐. 누나도 예쁜데? 규빈이 모자 좀 돌려줘. 잊어버리겠어. 준이야, 그렇게 재밌어? 우리는 지금 각자 놀고 있지만 너무너무너무 즐거워요. 비니야, 넌 거기 가서 뭐하고 있니?
비니, 비니 뭐해?
풀 만지고 있는 거야? 위험하니까 어서 나와. 풀에 찔리면 큰일 난다고. 미나 하나가 꽃을 한강. 아우, 배고파. 이제 가서 밥 먹어야겠다. 음, 맛있는 냄새. 정말 맛있겠다. 비니야, 넌 누워서 뭐하니? 잠 오는 거야?
아빠가 정말 잘 굽네. 우린 맛있게 냠냠냠. 우유하고 먹으니 정말 너무너무 꿀맛이에요. 우리 비니 또 잠들었네. 손님 밥 안 먹고 어, 또 물놀이 하니 배고픈데. 우와, 무섭겠다. 잘자 비니, 꿈나에서 만나. 민아 뭐해? 누나 따라와. 이쪽이야, 이쪽. 우와, 귀염둥이 일어났네. 자꾸 너는 기분이 좋아? 맛있게 먹고 또 물놀이 하자. 비니 하고 다 같이 물속으로 고고. 우와, 비니 또 돌멩이 던지기 놀이네. 그렇게 재밌어? 돌멩이 던지기가? 누나는 물총놀이가 너무 재밌어. 우리 여기서 많이 많이 놀고 가요. 아쉽지만 물고기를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줬어요. 물고기야, 안녕, 잘 가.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너도 엄마 만나렴. 안녕. 지민아, 이제 우리 집으로 가자. 물놀이 했으니까. 물고기야, 안녕. 내년에 이 계곡에 와서 또 만나자. 안녕. 아싸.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